네, 안녕하세요. 자, 이천이십이 년 고일 그 유월달 교육청 학평 모의고사 한번 볼게요. 자, 사 점짜리고요. 십칠 번. 자, x에 대한 다항식 x세제곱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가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의 몫을 qx라고 한다. 두 상수 에이비에 대하여 큐에이비의 값을 구해라. 자, 이런 문제 어, 좀 나머지 정리 중에서 좀 복잡한 거 이런 거 좀 잘 못 풀죠. 자, 일단 자, 볼게요. 자, x 세제곱 삼 차식 그 다음에 x제곱 ax 플러스 b가 자, x 마이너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거예요. 자, 우리가 여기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인 걸 알 수 있어요. 어, 자, 나눠 떨어지는 몫을 큐엑스라고 이제 우리가 하기로 했다는 거죠. 그러면 큐엑스는 뭐가 돼야 될까요? 얘가 삼 차식이면 여기가 이 차식이니까 큐엑스는 일 차식이 돼야 되게요. 되겠죠? 그리고 최고차항의 계수가 지금 일이죠. 그러면 요거 이 차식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일이기 때문에 큐엑스도 최고차항의 계수는 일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자, 그리고 왼쪽에 있는 식이 그 상수항이 b예요. 근데 여기 요거 전개하면 이 차식을 x제곱 마이너스 이엑스 플러스 일이 될 거란 말이에요. 그러면 요거 상수항 여기가 일이니까 요거 b랑 맞추려면 여기는 플러스 b가 돼야겠죠. 자, 그래서 요 큐엑스를 우리가 x 플러스 b로 이렇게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이 문제가 또 여기까지만 하면 또 어렵진 않아요. 그냥 전개해버리면 돼요. 전개해버리면 x의 세제곱 이엑스제곱 x 그리고 음, bx제곱 마이너스 이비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요거 x세제곱 그 다음에 b 마이너스 이엑스 그리고 아 x제곱 그리고 마이너스 이비 플러스 일 x 그리고 이제 b가 되죠. 자, 그래서 b 마이너스 이가 요 x제곱의 계수와 같아야 되죠. 자, 그래서 b는, b는 여기서 삼을 구했죠. 자, 그러면 비 삼을 여기다 넣으면 얘는 얼마가 돼요? 마이너스 오가 되죠. 근데 얘가 뭐랑 같아야 돼? 요 a랑 얘가 같아야 되죠. 일차항의 계수니까. 그러면 a는 얼마? A는 마이너스 오가 돼요. 자, 그러므로 a 곱하기 b는 마이너스 십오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자, qx qx는 우리 어떻게 구하죠? 아까 x 플러스 b라고 했는데 여기서 b를 뭐라고 했죠? 삼이죠. x 플러스 삼이 돼요. 자, 그러면은 q 에이비는 에이비가 마이너스 십오니까 q 마이너스 십오가 되고, 그래서 마이너스 십오 더하기 삼에서 마이너스 십이. 자, 그래서 답은 사 번. 사 번 마이너스 십이가 됩니다. 감사합니다.